넷, 넷, 더 세게 쳐야지, 더 세게 쳐야지. 하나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네.
<laughs> 웨이트 트레이닝 첫 시간인데 그냥 맛보기만 보여줬어요. 근데 가장 중요한 거였어. 투 쳤을 때, 그쵸? 발끝에서부터 전해지면서 어깨에서 그 손목까지, 손끝까지 전해지는 그 힘이 좋아야 된단 말이야. 애초에 배울 때 나눠서 배워서 훈련이 되게 되면은 이 임팩과 리듬을 모른단 말이에요. 여기서 전해지는 힘을 어깨로 가서 이걸 한 번에 쭉 밀어준다고 해서 이거를 과하게 제끼는 것도 아니고 이걸 당기고서 이렇게 당기는 것도 아니고 딱 중립, 척추 중립 되는 딱 일자 되는 거기까지. 그래서 여기서도 무릎을 튕긴다는 느낌이 아니라 고관절 엉덩이를 퐁 튕겨서 축, 퐁, 축, 퐁, 픽, 팡, 하나, 팡, 툭 떨어져야 돼. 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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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끝이 다시 돼. 팡, 팡, 밀면서 나가면 돼. 한 번. 약간 뒤에서 툭, 가다 땡, 발 팍 당겨야 돼, 팍 당겨야 돼. 팡, 팡. 이게 되려나? 해볼까? 시작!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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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20. 오케이.
자, 지금 보여드릴 운동은 뭐 TV에 유튜브에 쳐보면 많이 나올 거예요. 뭐 골로프킨, 뭐 손목 운동. 골로프킨이 하는 훈련을 한번 우리 기성관리한테 적용을 한번 해보고, 이거 말고 제가 또 하는 방법으로 간단하게 하나를 또 준비를 해볼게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손목의 내회전과 외회전, 뭐 supination, pronation이라고 하는데 그 힘을 기르는 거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뭐 팔씨름에도 좋고, 팔씨름 하는 사람이 빤치 좋다 막 이런 얘기가 있는데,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시킨 상태로 얘를 돌리는 거, 안쪽으로. 그렇죠. 하나, 반대로 이제. 그렇죠. 힘들죠, 생각보다? 생각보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손목 같은 경우에는 컬이랑 익스텐션을 같이 해줘야 불균형이 없어지면서 펀치를 치던 부상이 없어진단 말이에요. 한쪽만 계속하게 되면은 뒤쪽이 약해지면 상대적으로 길항근이 약해져서 부상 위험이 있어요. 그래서 같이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시작. 하나, 그렇죠. 하나, 쭉. 자, 둘. 요게 좀 된다 이런 분들은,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제끼고서 다시 올리는 건데 여기서 약간의 저항을 줘서 하는 방법도 있어요. 완전 쭉 하나, 쭉 이런 식으로.
예, 떨어질 때도 버텨야 돼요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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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흔히 말하는 네거티브라고 해서 버티는 훈련도 같이 해주면은 더 도움이 된다 이거지.
네네.
그립이 넓기 때문에 손목 부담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? 무게중심을 뒤쪽으로 넘어가. 이렇게 잡으면 어떻게 돼? 그치?
네.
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쭉 하나, 둘, 셋, 이런 회전력을 기르는 거. 여기서 잡고서 그걸 들고서 쭉 하나, 둘. 얘기했던 것처럼 버티는 방법도 있단 말이야. 이렇게 버티면서 이쪽 버티면 하나, 둘. 기능성 면에서 정말 최적화된 훈련을 할 테니까 오늘은 손목 운동, 그리고 고관절, 그리고 어깨. 어떻게 보면 펀치에서 3박자를 배운 거예요. 탕, 탕, 탕. 여기까지 오늘 배웠으니까 다음부터는 하나하나 자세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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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야, 너한테 말했잖아. 너는 스피드 파워라고. 힘으로 쓰는 파워가 아니라.
파, 그렇지. 자, 오케이. 자, 스톱. 자, 좀 더 앞으로 끌고 나와봐. 아예 장력을 걸고서 이제는. 자, 파, 그렇지. 파, 셋, 넷. 더 세게 쳐야지, 더 세게 쳐야 나갈 거란 말이야. 자, 그렇지. 파. 팔이 길수록 더 힘들단 말이야, 이게. 더 길게 나가야 되기 때문에. 그렇지. 그렇지. 파. 그렇지. 하체를 밀어주면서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자, 파. 와. 계속해. 그다음에 이거. 오케이.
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.
아이.